그날 밤 초양은 잠을 이룰 수가 없었다. 내가 괜한 소리를 해서 설마 아닐 거야. 가슴이 조여오고 눈물이 멈추질 않았다. 얼마나 지났을까? 누군가 부르는 소리가 들린다. 초양아, 초양아.
너무 춥다, 초양아. 문 좀 열어다오.
초양이 눈을 뜨자 누군가가 서 있다. 눈을 비비는 초양. 마마님? 벌떡 일어나 문을 열었지만 아무도 없다. 물안개가 깔린 새벽녘, 경회루. 연못 위로 희미한 형체가 떠오른다. 저게 뭐지? 설마. 나인이 연못 가까이 다가간다. 물 위로 떠오른 여인의 시신. 궁이 발칵 뒤집히고 즉시 감찰부가 출동했다. 들었어? 경회루에서. 한 나인이 숨을 몰아쉬며 말한다. 상궁 마마가 돌아가셨는데 아무래도 윤상궁 마마님 같대. 초양의 심장이 벌컥 내려앉는다. 뭐? 정말이야? 오후가 되자 온 궁에 소문이 퍼졌다. 자결이래. 초양은 고개를 저었다. 마마님이 자결이라니. 그럴 리 없어. 그날 오후 박상궁이 강녕전에 배치되었다. 일을 마친 뒤 숙소에서 한 나인이 나직히 말한다. 윤상궁 마마님, 역모에 가담해서 돌아가신 거래. 뭐? 윗분들 말씀하시는 거 들었어. 초양의 가슴이 무너져 내렸다. 궁인들이 저런 식으로 사라지는 게 하루 이틀 일이니? 예견된 거사일이 다가오고 있었다. 초양이 무거운 발걸음으로 강녕전 행랑을 걷는다. 귓전을 맴도는 목소리. 돌아가셨대. 역모에 가담해서. 무언가를 해야 한다는 생각뿐이었다. 하지만 내가 뭘 할 수 있지? 침소 정리가 끝나고 왕이 침전에 들 시간이었다. 그때
논 밖에서 조용히 소곤대는 섬뜩한 목소리.
내일이다. 해시 전에 열어두어야 한다. 예, 이 목소리. 초양의 몸이 그대로 얼어붙었다.